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어, 지금 어, 저희 공유방에서 아크 종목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크 같은 경우에는 어, 수익이 좀 났는데 더 가야 할지 몰라서 평단가는 천백칠십오 원이라고 합니다. 어, 아크 종목은 제가 개인적으로 저희 어머님한테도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 저도 그 당시에 추천을 드릴 때 천백오십 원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아크를 왜 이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었냐면요. 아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웬만한 종목들, 뭐 오늘 올려드렸던 뭐 엑시 인피니트, 에이브, 뭐 아이콘 이런 종목들과는 다르게 먼저 먼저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이루어졌던 종목입니다. 즉 구백 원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 쭉 상승이 나와 주었고 다시 재차 구백 원을 지지를 해 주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여기 구간을 뚫는 순간 상승의 추세 전환이 어느 정도 되었다. 그리고 여기가 지지되는 순간 완벽하게 이 매물대를 딛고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됐다라고 보는 종목이었고, 그래서 천이백 원대의 매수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위로 일 차 익절 구간을 조금 넓게 잡을 수도 있는, 어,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까지도 잡을 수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어, 저도 추천을 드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이백 원, 천백 원 이 구간대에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면은요, 어, 단순하게 지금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 사이 여기 구간에서 일 차 익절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구간 위에는 매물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얘가 긴 오랜 시간 동안 이 구간에 조금 더 머무를 확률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수익을 많이 챙겨 놓으셨기 때문에 절반 정도는 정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머지 물량이 추가적인 상승세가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하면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어, 이천칠백 원 선까지는 금방 올라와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을 이 차 익절 잡아서 남은 그 매수 물량 오십 퍼센트의 절반인 이십오 퍼센트를 여기서 또 정리를 하시고, 나머지 물량은 이 구간을 뚫으면은 솔직히 위에 매물대가 거의, 어, 여기 있네요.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사천 원까지도 노려볼 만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 다만, 어, 이 두 구간에서는요, 강한 저항이 발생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일 차 익절 구간에서는 좀 많은 비중을 정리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 구간에서 정리를 하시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내려오고 나 재진입을 하고 싶어요 하시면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요 지지 구간으로 되어야 되는 구간이요, 천사백 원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천사백 원 구간에서 다시 재진입을 해도 좋은 종목이 아닐까. 그래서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이런 구간이 온다라고 하면은 확인 매매하기엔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손절가를 짧게 잡았을 때에도 분명히, 어, 승률과 그리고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가성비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돌파 매매를 하시기에는 좋은 종목은 아니에요, 사실. 왜? 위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위에 매물대가 이렇게 매물대가 많이 있는 종목들은 돌파될 가능성 자체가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 아크 종목은요, 웬만하면 돌파 매매를 하지 마셔라. 확인 매매 위주로 진행을 하셔라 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크는 그런 식으로 매매 전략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어, 매매 전략에 대한 솔루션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왼쪽 위에 문자로 문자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은요, 어, 저희 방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뭐 여기서 파세요, 여기서 파세요, 완전 익절하세요 이런 식의 리딩을 진행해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명확한 타점과 그리고 명확한 익절 구간을 잡아드려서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도 사만 육천 원 매수, 그래서 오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 한 달간 보유를 했지만 그에 맞는 수익률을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명확하게 잡아드리기 때문에 해당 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수익률을 지금 시장에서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러한 좀, 어, 나는 이러한 매매 전략을 혼자서 수립할 수 몰라요. 그래서 끝까지 잡아주는 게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왼쪽 위에 문자로 번호 일 번만 남겨주셔서 질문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시는 걸 토대로 저는 컨텐츠로서 지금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면은 저에게도 그리고 지금 참여해 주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